안녕하세요. 화물콜 연합입니다. 오늘 화물콜 연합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화물콜연합 자동 등록. 예, 노란 버튼 하나가 이곳에 생겼습니다. 크게 찍어보세요. 생겼습니다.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 콜센터 프로그램의 어플에 한 방에 등록이 됩니다. 다른 콜센터는 하루에 뭐 이천, 삼천 타이핑 수작업으로 쳐야만 겨우 올라갑니다. 한 방에 자동 등록되는 건 화물콜연합 한 곳밖에 없습니다. 차주님, 기사님, 생각해 보십시오. 주선사 배차 직원이 하루에 삼천 타이핑을 매일 칠까요? 아니면 화물콜연합 자동 등록 노란 버튼 한 번만 딱 누를까요? 주선사가 앞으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걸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화물콜연합 콜센터, 아, 주선사 콜 프로그램에 배차 일부를 입력하는 즉시 한 방에 콜센터와 배차 프로그램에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쪽에 첫 번째 콜센터 하루에 삼천 타이핑 치는데 포함됩니다. 이곳. 이곳도 두 번째 콜센터 마찬가지로 하루에 이삼천 타이핑 치는데 똑같이 수작업합니다. 이 콜센터도 세 번째 콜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이삼천 타이핑 쳐야만 오다가 등록이 됩니다. 여기 콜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에 이삼천 타이핑 쳐야만 오다 입력이 됩니다. 우리 화물콜연합은 다릅니다. 보신 바와 같이 화면이 내려갔어. 어, 올라왔다. 화물콜연합 자동 등록 이 크고 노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한 방에 오다가 입력됩니다. 주선사 배차 직원이 노란 버튼 한 번 누를까요? 하루에 이삼천 타이핑을 매일같이 칠까요? 화물콜연합 버튼 하나로 자동 등록 화물콜연합의 원천 기술입니다. 차주님들 회비 없습니다. 가입을 서둘러 주세요. 감사합니다.